거 있었니 좀 많이 바꿨어 네. 안되는거 있었어 아, 네. 잘, 잘 모르겠으면 한번 해봅시다 바꾼거 위주로 해봐 <목소리> <목소리> 이 요, 요 드럼의 얘가 노래하는 느낌으로 가는 거랑, 네가 한거 미드 줄인 거랑, 뭐가 많이 남아있잖아. 드럼이라도 앞에 나오면은 이게 확실히 다음에 뭐가 나올지가 딱 들리잖아. 뭔 말인지 알겠니? 어, 다시 한번 해볼래? 급하지. <웃음> <웃음> 어, 급해 죽을 거 같아. 뭐야, 급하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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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우를 좀 빨리 바꿔야 돼. 1로 해보자. 1로. 로우 바뀌는데 게임을 봐봐. 로우 바뀌는데. 이 해도 되고 아니면은 둥딱그 사이 있지 봐봐 들어보면은 에이, 에이. 딱 하고 둥 이럴 때 아예 딱 바꿔주거나 이럴 때 그냥 바꿔줘 버리면은 해보십시오. 요런 느낌으로 오케이? 너는 끝까지 남잖아 소리가 어 이렇게 계속 어, 없어져야지 소리가 예 비트에 랩해야지 어뭔 말인지 알겠니? 봐봐잉

I'ma I'm make a splash You can jump in like a ranger You ain't even tripping like a ranger Cause I be straight hitting in the blinkers Where's my thing? I ain't gonna play no games I can make a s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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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okay? 뭐 만약에 로 이거 미드 안 드려도. 나, 나라면은 이거, AO 틀을 때. 예, 좀 키울 것 같아, 이거. 한번 해보고 마무리 합시다 <laughs> 돼요? 마음대로 안 되지. 그러니까 사운드 생각하면서 만져야지. 어. 마지막으로 한번더 보여줄 테니까. 어. 들으면서 만지고, 생각하면서 만지고. 케이 okay? 어. 연습 잘해보도록 하고 궁금한 거 오늘 한거 중에 궁금한 거 있습니까? 없습니다. 어그 그래. 그러니까 얘좀 힌트가 있단 말이야. 세라토는 색깔 색깔로 알려주잖아. 어? 내가 저번에 얘기해줬잖아. 색 색깔로 이렇게 보면은 사비가 요거 지금 파란색이면은 얘도 지금 이렇게 파 초록색 얘도 초록색이지. 어. 그러니까는 얘랑 얘랑 성질이 같으니까는. 얘 이거 하이 꺾어주면 얘가 채워줄 수 있는 하이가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는 이거 꺾어주면 되지. 어. 얘 그대로 들어온다는 전자 하이. 음. 그러니까 들어오면서 빠져준다고 생각하면 돼. 뭐든지. 어. 얘는 색깔로 나오니까 좀더 쉽지. 어. 그래도 이해가 잘안 가니? 이렇게 얘기를 해줘도? 아니요, 돼요 되는데. 어. 아, 이게. 가운드 작이라고 해야 되나? 어. 그게 너무 진짜 어려운 것. 그뭔 말이야? 소리를 들으면서 뭔가 바꿔 줘야 된다는 느낌을 받을 때 어. 어. 좀 그게 아직 어려운 것 같아요. 아, 지 얘가 모음이 안 따라준다는 네. 얘기지? 어. 건모 뭐 연습해야지 뭐. 어. 그거는 연습이다. 이거는 머리도이해도 그거는 연습하는 수밖에 없다. 어. 야. 어. 그러니까 나도 옛날에 어떤 DJ 형이 내 해준 얘기해 준것 같은데. 비드를이렇게 꺾었는데, 요, 만큼 이렇게 꺾었는데, 딱 알맞게 예쁘게 깎인 거야. 그냥 뭐, 이렇게 꺾는 것도 아니고, 딱 꺾었는데, 딱 알맞게 예쁘게 꺾이더라고. 그래가지고 내가 이걸 따라서 해봤거든? 난안 되는 거야. 난 이상하게 꺾이는 거야. 아, 그래서 내가 이거, 아니 나는 왜 이렇게 안 될까? 했더니 이제, 그게 이제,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지. 몸에 익은 거지, 이게. 얼만큼 꺾어야? 이걸 내가, 이게, 감이 이제 오는 거지. 어. 이 얼만큼 꺾어야 이게 소리가 어느 정도 변한다 하는 감이 오는 거지. 열심히 해보도록 합니다. 어, 힌트는 다 저기 있으니까 세라토를 쓰니까. 오케이. 어. 네 고생했습니다.